뭐 안 되네요.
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주말심마니 일행은 오늘 토요일을 맞이해서 새벽에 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오십 분, 약 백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. 아직도 팔십칠 킬로미터를 더 가야 목적지까지 갑니다. 자, 오늘 기대해 주십시오. 어떤 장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평창 톨게이트 도착했습니다. 평창 톨게이트를 이제 지나서 아직도 오십삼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이제 출 목적지까지 도착해서 이제 입산을 앞두고 있습니다. 어, 이제, 어, 산행 채비를 하고, 어, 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아, 산 밑에 주차하고 산으로 들어온 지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. 아, 우리 앞서가던 날쌘돌이가 이런 환경에서 삼구산삼을 하나 찾아냈습니다. 자, 여러분 환경을 잘 익혀두셨다가 이런 곳에 들어가시게 되면 산삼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산삼 근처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자, 짜잔, 짜자자자자자자자자, 짠! 요게 삼구산삼입니다. 자, 잠시 후에 채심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어, 아침 일곱 시 삼십오 분이 좀 지났습니다. 어, 우리 날쌘돌이 주말심마니 날쌘돌이가 조금 전에 발견한 삼구산삼을 채심하겠습니다. 자,
완전 돌봤다.
자, 자갈밭입니다. 아, 아, 자, 받침대를 잘라서 세우고 좀 더 봐, 저 밑으로 봐. 됐어. 받침대 됐어. 자, 다른 나무 뿌리들이 엄청납니다. 자, 전지가위로 자르고, 과연 지하경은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합니다. 꽃대가 안 올라오는 걸로 봐서 어, 좀 어려 보이긴 하지만 어, 진정한 대물은 이 구, 삼 구에서 나옵니다.
좋아, 좋아.
자, 음. 자, 지렁이도 한 마리 있네요.
이게 뭐야? 내려와, 이게 뭐야? 야, 이렇게 있더라고. 야, 이거 먹을 것 같더라.
아, 뇌두가리가 한 걸로 보이네요. 저 밑에. 어우, 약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위에 나무뿌리 잘라.
땡기면 안 돼. 그거 잘라야지. 뇌두가리는 새순이 나오다가 짐승의 발에 밟히거나 구르는 돌에 맞았을 때에 새순이 자라지 못하고 사라집니다. 다시금 다른 곳에서 새순을 만들어내서 싹이 나오기 때문에 어, 지하에서 땅속에서 어, 몇 년간에 걸쳐서 만들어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어, 아직까지 산삼에 대해서 뇌두가리의 수명은 어, 실험적으로 결과치가 나온 게 없습니다. 오, 좋아 좋아. 나이가 제법 많이 먹었습니다. 자, 내가 잡고 있을게. 어, 자.
더 나온 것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, 걸려있어 아직.
네, 되고.
밑에 거 저 나무 뿌리들 잘라. 옆에 거
잠깐만, 잠깐만. 안 보인다. 캄캄해가지고.
안 나왔어 아직도. 죽은이 아직 박혀있어. 죽은. 위에서 치면 안 돼. 위에서 치면 안 돼.
촬영이 나지요. 내가 알아서 하라니.
돌밭, 이렇게 돌밭에서 자라기 때문에
야, 이 약성이 컸어.
미가
약성이,
저 돌 밑으로 깊이 들어갔습니다.
약성이 컸어.
아직, 아직, 아직 박혀있어.
머리 잡아봐라.
거기도 아직 안 나와. 어, 나왔어. 요, 요거 잘라봐. 요, 요, 요. 그거, 그거 잘라. 안 나왔, 나왔습니다. 아이고.
아, 삼 색깔 좋다.
자, 파란 수건 치우고, 일어, 일어서, 일어서서. 자, 환한, 환한 쪽으로 가슴 돌리세요. 돌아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자, 가슴에 대고. 아. 자, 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자, 뇌두가리는 여기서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.